여기는 동묘 재래시장입니다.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. 지나갈 수 없을 정도입니다. 생활용품들도 보이고요. 식료품들도 있고요. 별거 별거 다 있죠. 잘 고르면 횡재할 수 있는 중고시장입니다. 물론 새 물건도 있고요.
내지.
녹색 소비라고 하죠. 재활용해서 쓰고 또 쓰던 거 쓰고 그러면 환경적으로 좋죠. 건전하다 그러죠. 환경적으로 건전하다. 이제 봄도 되고 그랬으니 나와보세요. 재밌습니다.